대한민국의 정치에서 가장 문제는 이 국회의원 중심의 정치라는 것이고, 그 여의도 정치를 뛰어넘지 못한다라면은 대한민국의 정치 발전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오 년 전 가장 척박한 나의 고향 서천을 바꾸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꾸지 못하겠다라는 각오로 제 고향 서천에 내려가서 국회의원 두 번 떨어지고, 그리고 십 년 만에 제가 서천 군수를 하면서 드디어 서천의 변화가 시작됐는데요. 이러한 지방의 혁신과 변화는 실제 일을 해보니까 국회의원이 아니라 시골의 군수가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고, 이러한 변화의 혁신을 풀뿌리 정치에서부터 시작한 제가 지난 십이 년간 서천 군수의 지방자치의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변화시키고 충청남도를 변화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하기에 충남도당 위원장에 어, 출마하게 된 것이고요. 이러한 어, 충남도당을 우리 풀뿌리 활동가들과 함께 진짜 당원들이 중심인 그러한 충남도당, 그리고 지역위원회가 중심인 그러한 충남도당으로 만들어낼 것이고, 그리고 그러한 힘을 바탕으로 해서 대한민국의 정치가 여의도 정치를 넘어서 진짜 지역 중심의 생활 정책 중심의 그러한 정당으로 만들어 나가는데 저의 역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문제는 양극화의 문제입니다. 지방과 수도권의 양극화, 그리고 중소기업 자영업자와 대기업의 양극화, 그리고 지방정부와 중앙정부의 양극화, 이러한 양극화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정당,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역할이 더욱 중요하고요. 정권 교체의 내용, 즉 정책의 교체, 정치의 실질적인 교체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현장 정치, 생활 정치에 오랫동안 경험을 가진 저 나소열 같은 사람이 대한민국 정치에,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정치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